아, 영상이 끊겼어. 영상이 끊겼네요. 급한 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이아 한 세트하고 금괴 56개, 그리고 철 한 세트 반, 한 세트 반, 그리고 다이아몬드 보호장비, 검 등등, 에메랄드 20개. 근데 에메랄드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아서, 에메랄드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아서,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 아, 영상 끊겼다. 망했다. 자, 여기에 쓸데없는 잡것들을 넣죠. 햇, 함, 나침반. 됐어. 자, 다이아몬드 투구는 바꿀 수 있으니까 바꾸도록 하죠. 다이아몬드 10개. 하나, 둘, 셋, 넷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6개 더 꺼내겠습니다. 16개 더 꺼내고 20개를 넣어줍시다. 깔끔하게. 그런 다음에 이 다이아를 주면 되죠. 이거 지워. 상관이 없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아서. 아따라라라라. 자, 몇 개 남았어? 24개, 16개. 에메랄드 풍년이구나. 자, 대단, 다 됐나? 자, 마지막 한 세트 넘을 것 같은데. 이거는 안 되고, 철개. 아, 64개니까 4개 빼고 셋 빼면 되겠다.
에이, 풍령이구나. 30개니까 세 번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한 번 하고, 하나, 둘, 셋. 에, 잘못했다. 하나, 됐어. 됐고, 금개. 핫. 56이니까 6개 빼면은 5번. 띠리리리. 4개씩이라? 그렇게 그렇지 않아서 곡괭이나 갑옷 없죠. 사러 갑시다. 리리리리릴릴. 하나, 둘, 셋, 넷, 다. 따, 따, 띠, 또, 됐다. 핫, 핫, 이 자식이. 자, 이제 나와 너 가져가지 마라. 나와, 나오라고. 자, 이제 인챈트 하러. 아까 했던 거 전에 양심에 맞춰서 15개 넣고, 뭐야.
오류 생겼다. 됐고, 인챈트를 해야겠죠? Enchant bow 1, 1, 1, 1. 그리고 날카 3. 맞아, 이거 원거리 해야 돼. 원거리 3. 원거리 3. 원거리 3. 세이브 하고 원거리 3 해주고 입어줍시다. 아, 잠깐만, 그럼 난 남는 게 없어. 몹을 못 사. 마녀를 그냥 20마리 하자. 마녀하고 마녀를 꺼내겠습니다. 마녀를 꺼내겠다. 난 천재니까 마녀는 이거다. 그 하나, 둘, 셋, 넷. 갑시다. 스테이크. 스테이크 그냥 꺼내. 빵을 그냥 꺼내자. 빵이 그래도 좀 나니까 갑시다. 이히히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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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알레기 걸리기 시작한다. 아파, 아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음,
안 돼, 안 돼, 안 돼. 지들끼리 싸우는데? 아. 겁나 무서워. 해. 지들끼리 싸워, 지들끼리. 그래, 니네들끼리 싸워라. 니네들끼리 싸워. 하나 빵 저기 있는데.
음.
안 아프거든? 어? 구속 붙여졌어. 이 새끼. 한 방, 두 방, 세 방. 세 방이면 죽네.
오케이, 포션. 이네들끼리 싸워라. 포션을 쓰자. 힘 포션. 힘 potion, potion. 힘 potion, 힘 potion. 힘 포션. 힘. 하나, 즉시 회복. 씨, 겁나 무섭네. 지네들끼리 싸우는데? 아파, 아파, 아파. 나생인간, 나생인간. 아씨, 저 물이다. 저거는 TNT로 터쳐야 돼. 일단은 내 매맹이는 미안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 이건 다 내 생명을 위해서 날아갈 텐데. 괜찮아. 이건 나의 생명을 위해. 괜찮아. 이 맵은 어차피 안 쓸 거야. 도망가! 안 돼! 오, 효과 좋음, 효과 좋음, 효과 좋음. 마녀들 겁나 안 죽어. 아, 촉! 잘 가라.
남자애들 친구였어?
잘 가라. 동지. 씨, 왜 나한테 와? 자식들 터뜨려버린다. 왔다, 왔다, 왔다. 그래, 있어라, 거기! 아파, 아파, 아파. 자, 마녀가 좀 남았지만. 자.
자, 위험은 좀 있었지만 그래도 꾹 참고 마녀를 모두 물리쳤습니다. 자, 2부로 점프맵을 할 것이니 기대해 주십시오. 그러면 안녕.